국방개혁안 발표하는 송영무 장관, 서울는 연합뉴스, 서명곤 기자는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27일 오후 서울 용산구 국방부 브리핑룸에서 국방개혁안, 국방개혁 2.0을 발표하고 있다. sephoto@yna.co.kr 국방개혁 2.0 관련 브리핑, 정치 개입 않도록 문민통제 확립, 서울. 는 연합뉴스, 이정진 기자는 송영무 국방부 장관은 27일 최근 국군기무사 명부 계엄령 검토문건을 둘러싼 논란과 관련, 저는 장관 자리에 연연한다. 이런 것은 없다. 고 말했다. 송 장관은 이날 청와대에서 국방개혁이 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한 뒤 용산 국방부 청사에서 가진 브리핑에서 최근의 사태에 대한 소회를 묻자 국방개혁을 성공시키고 기무개혁도 성공시키는 데 제 소임을 다할 뿐이라며 이렇게 밝혔다. 그는 기무사 개혁과 관련, 기무개혁은 정치개입 금지, 민간사찰 금지, 특권 이식 내려놓기 등 세 가지를 주축으로 해서 강력하게 국방개혁을 하나의 마지막 정점으로 해서 기무개혁도 실시하도록 하겠다. 고 말했다. 송 장관은 앞서 발표문에서 국방개혁의 최종 목표는 선진 민주국군을 건설하는 것이며 이를 위한 국방개혁 2.0의 두 기둥은 문민통제 확립과 3군 균형 발전이라고 말했다. 그는 문민통제 확립의 목적은 단순히 민간 인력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군복 입은 군인이 존중받으며 전투임무에 전념토록 하는 데에 있다. 면서 더 나아가 민주사회의 민주군대로서 군이 정치에 개입하거나 이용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강조했다. 송 장관은 문민통제를 성공적으로 정착시켜 제복 입은 민주시민으로서 존중받는 군인, 국민에게 신뢰받는 국군이 되겠다. 고 덧붙였다. 그는 3군 균형 발전의 본질은 새로운 전쟁 패러다임의 변화와 미래전장을 주도할 수 있는 새로운 강군을 건설하는 것이라며 육해 공군이 입체적으로 고속기동하여 최단 시간 내에 최소의 희생으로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3군 균형 발전의 지향점이라고 말했다. 송 장관은 국방개혁 2.0을 추진하는 데 있어 앞으로 더 많은 도전과 역경이 있을 것이라며 우리 군은 어떠한 시련도 극복하고 새로운 강군을 건설해 나가겠다고 말했다. 그는 국방개혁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국민의 명령이자 시대적 소명이라며 한반도 안보 상황의 변화, 인구절 벽, 4차 산업혁명 등 사회환경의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다. 송 장관은 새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강군을 건설하겠다는 사명감으로 국방개혁 2.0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다. 그는 국방개혁은 우리 군의 미래라며 국방개혁을 반드시 성공시켜 평화와 번영의 대한민국을 뒷받침하는 강한 안보, 책임 국방을 구현하겠다면서 국민 위 안전을 지키고 국민을 바라보며 오직 국민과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선진 민주국군으로 거듭나겠다. 고 말했다. transil@yna.co.kr 2018년 7월 27일 16시 46.